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주택가와 대학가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홀덤펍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건전한 게임 문화를 표방하며 등장했던 홀덤펍이 이제는 불법 도박의 온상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급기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제2의 바다이야기 사태가 재현되는 것이 아니냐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NEWS&NEWS에서는 홀덤펍 실태와 불법 도박의 심각성, 그리고 정부의 대응까지 심층 분석합니다. 홀덤펍은 카드게임 텍사스 홀덤과 주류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펍의 형태를 빌린 게임장이자 술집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오락의 공간으로 출발했지만 최근 많은 홀덤펍이 불법적인 도박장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홀덤펍은 게임에서 이긴 사람에게 주류나 음식을 제공하는 수준이지만 불법 업소의 경우 고객이 게임칩을 구매해 도박에 참여하고 이를 다시 현금으로 환전해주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특히 시드권이라는 명목으로 대회 참가권이나 경품을 제공하는 형태도 성행하고 있는데 이 역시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도박과 다를 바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불법 도박 범죄 적발 건수는 전년 대비 무려 85% 증가한 7,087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중 불법 도박장 개설 사례는 1,326건으로 2007년 바다이야기 사태 이후 최대치입니다. 도박사범도 2만 3천여 명에 달해 2016년 이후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이는 단순히 통계를 넘어 우리 사회가 불법 도박의 구조적 확산에 노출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전문가들은 그 배경에 홀덤펍의 확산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서울, 경기, 부산 등 대도시를 중심으로 불법 도박 홀덤펍이 급증하고 있으며 하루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수수료 수익을 올리는 업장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일부 홀덤펍은 중국인 손님을 유치해 더 큰 판돈으로 도박을 벌이며 마카오나 제주 카지노 출신 딜러를 고용해 하루 수백만 원의 급여를 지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법 홀덤펍은 일반 가정집으로 위장하거나 경찰 단속을 피하기 위해 도주용 비상문과 CCTV까지 설치해놓고 있습니다. 이들 업소는 수시로 위치를 옮기며 인터넷 커뮤니티나 단체 채팅방을 통해 고객을 유인하는 등 감시망을 피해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장에서 도박판이 벌어지는지 입증하기 어려운 법적 한계 때문에 적발 후에도 무혐의 처리되는 경우가 많아 단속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정부 기관 간 정보 공유가 원활하지 않아 각 부처가 홀덤펍의 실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홀덤펍의 수조차 공식적으로 집계된 바 없으며 마지막으로 발표된 2023년 기준으로는 음식점 신고 업소 1393개, 미신고 업소까지 포함하면 약 2,800개로 추산됩니다. 업계에서는 실제 수를 7,000곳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제의 심각성이 커지자 경찰청은 5월부터 8월까지 세 달간 전국 단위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칩이나 시드권을 현금 또는 포인트로 환전하면 카지노업 유사 행위로 간주되어 최대 7년의 징역이나 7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단속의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보다 강력한 행정조치와 제도 개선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김상균 백석대학교 경찰학부 교수는 홀덤펍이 계속 사각지대로 방치된다면 도박 중독 등으로 인한 국민 피해는 더욱 심각해질 것이라며 범정부 차원의 종합적인 대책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홀덤펍은 단순한 게임장이 아니라 불법 도박의 첨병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방치된다면 우리는 제2의 바다이야기 사태를 눈앞에서 다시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불법 도박으로 인한 피해는 특정 계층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사회 전체의 건전한 여가 문화, 법질서, 청년층의 미래까지 위협합니다. 국민의 안전과 공공질서를 위해 지금이야말로 범정부 차원의 종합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혼돈의 테이블, 그 끝은 어디일까요? 지금까지 NEWS&NEWS였습니다. 더 많은 이슈와 심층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